자, 보자. 3x 플러스 2. 우리 이런 거 수학에서 뭐라 불러요? 1차식. 자, 3x의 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6 뭐라고 불러요? 2차식. x의 세제곱 마이너스 8 뭐라고 불러요? 3차식. 이렇게 불러요. 여기에 는 0 붙이면 뭐야? 1차 방정식. 는 0 붙이면 2차 방정식. 는 0 붙이면 3차 방정식. 자, 0 대신에 요 자리에 y 오면 1차 함수는 y, 2차 함수는 y, 3차 함수. 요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쉬워요? 어려워요? 맹물 넣습니다. 물입니다. 괜찮아요. 물 마실게요. 자, 여기까지 됐나? 예. 그럼 보자. 2차 함수는요, 기본적으로 ax제곱 플러스 by 플러스, 아이고, 미쳤구나. bx 플러스 c는 y. 얘 우리 2차 함수라고 부를까, 안 부를까? 몰라요. 반드시 필요한 전제 조건이 하나 있죠? a는 0이 아니다 라는 말이 붙을 때만 2차 함수가 되는 거야. 되겠습니까? 이런 걸 2차 함수라 해요. 자, 그러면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 이런 거. 단 a는 0이 아닌 거. 이런 걸 2차 함수라고 한다. 얘 무슨 함수라고 부르죠? 얘 상수지. 그냥 상수지. 얘 상수함수라고 불리는 녀석이에요. 2차 함수 아니고요. 그냥 상수함수입니다. 적어놓으세요. 얘 뭐예요?
1차,
1차 함수지. 얘는 뭘까? 3번은 뭘까? 적어놓으세요. 분수함수라고 불리는 녀석이에요. 분수함수. 선생님, 분수함수가 뭔데요? 분수함수의 특징은 이거다. 분모의 독립변수 x가 들어있는 함수는 전부 다 분수함수라고 불러요. 자, 분수함수의 뜻 한번 읽어볼까 얘들아? 시작! 분수함수, 분모의 독립변수 x가 들어있는 함수. 분수함수 맞습니까? 예. 자, 그러면 예. 4번 무슨 함수예요?
2차,
2차 함수지요. 자, 5번은 느낌 오시죠? 사라져요, 사라져요. 그래서 이렇게 사라져. 그러므로 얘는 뭐야? 1차 함수가 되는 거예요. 되게 쉽죠? 네. 자, 그러면 우리요 이제 함수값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학교 1학년 때부터 함수값은 연습을 해와서 별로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F2 구하래. 그러면 x라는 문자가 들어간 자리에 전부 2 대입하면 되지. x자리에 2 대입하면 밑줄 친 부분은 뭐가 돼? 8 더하기 2 빼기 3. 그래서 몇 나옵니까? 7. 함수값은 7이다. 이렇게 계산하란 문제죠. 쉽다. 예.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요, 거기에 나와 있는 순서와 다른 순서로 가르칠 거예요. 자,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18분 동안 어마무쌍한 것을 가르칠 거예요. 이것만 연습하면 나머지 것이 다 이해가 되고 다 해결되는 그런 개념의 방식으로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선생님이 너희들에게 연습시킬 건 평행이동이라는 개념이야. 평행이동 배운 적 있어요? 없어요? 있지. 자, 평행이동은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잠시만요. 미안해요. 너무 기나? 어이씨, 너무 짧은데? 이렇게 가자. 자, 평행이동은요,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점을 점으로 이동할 때가 있고요. 식을요, 식으로 이동할 때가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완전히 바뀌어요. 자, 예를 들면 여기에 3,2가 있었거든. 얘를 선생님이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려고 그래요. 이게 선생님이 평행이동한다는 표시야, 수학에서. 그러면 얘는 뭐가 돼? 그냥 더해주면 돼. X좌표에다가 3 더해서 6 되고 2에다가 마이너스 1 해서 1 되겠구나. 그냥 점은 그대로 하라는 대로 하시면 돼요. 쉽지? 자, 그런데 식이야, 식. 식을 보통 우리요, y는 fx라고 많이들 표현하지? 맞아요? 이 식을요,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여기 y라는 문자가 들어간 자리 있지? 요 y라는 문자가 들어간 자리에 얘를 대입해줘야 되는데 이때 화살표를 마이너스처럼 해석해야 돼. 그럼 뭐야? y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몇이 돼요? y 플러스 1이 되지. 맞아? 예, 오, y 플러스 1이 되네. 그리고 x라는 문자가 들어간 자리에는 x 대신 뭘 대입한다? x 마이너스 3을 대입하는 거예요. x 마이너스 3 대입한다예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얘는 어떻게 돼? y는 f의 x 마이너스 3 넘어와서 마이너스 1이라는 이와 같은 식이 되지. 맞아? 맞지. 그래서 우린 여기에서 뭘 할 수 있냐면요. 식에 더하기 빼기 이런 게 붙잖아? 그러면 이 더하기 빼기는 무슨 정보인데?
평행 이동했단 얘기야. 식에, 기본식에 더하기나 빼기가 붙으면 그건 무엇을 의미한다고? 평행 이동을 의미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평행 이동은 평행 이동인데 이제 결론 냅니다. 얘 뭐였어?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평행 이동했는데 여기는 마이너스 3이 들어있지? 와, 반대로 읽어주면 되겠구나. 3만큼 평행 이동했는데 마이너스 3이 있으니까 반대로 읽어서 마이너스 3을 보면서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평행 이동 이렇게 읽어주란 얘기예요. 자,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했는데 얘는 어때? 그대로지. 그지? 그지? 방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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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그대로 방긋 방긋 쪽팔리다. 예. 알겠어요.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fx라는 식이 갑자기 y는 f의 x 플러스 3 마이너스 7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 X축의 방향으로 몇만큼 평행 이동했다? 마이너스 3. Y축의 방향으로 몇만큼 평행 이동했다? 마이너스 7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자, 그러면 여기까지 배운 상태에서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요, 2차 함수의 표준형이라는 개념을 좀 설명할 거예요. 자, 2차 함수는요, 표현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 우리에게 아주 유리한 표준형이라는 개념이 있고요. 우리에게 그다지 유리하지 않은 일반형이라는 표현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표준형은 일반형은 어떤 방법이냐면 우리 너무 잘 아는 거. 그냥 내림차순으로 쓴 이런 걸 우리는 일반형이라고 불러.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쉽죠? 자, 표준형이 중요해. 표준형은 우리한테 엄청 유리해요. 식을 기억하셔야 돼요. Y는 a의 x-m의 제곱 플러스 n 요런 식이에요. 되겠습니까? 자, 그러므로 표준형의 식 외워야 된다, 안 외워야 된다? 외워야 한다야. 자, 표준형의 식 우리요. 다섯 번만 읽으면 외워보자. 시작! Y는 a의 x-m의 제곱 플러스 n. 한 번 더. Y는 a의 x-m의 제곱 플러스 n. 한 번 더. Y는 a의 x-m의 제곱 플러스 n. 한 번 더. Y는 a의 x-m의 제곱 플러스 n. 한 번 더. Y는 a의 x-m의 제곱 플러스 n. 여기까지 됐지? 맞아? 자, 표준형 선생님 역으로 가르칠게요. 그러면 표준형을 가지고 그림 그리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거예요. 표준형은요, 우리가 그림을 그리기에 가장 좋은 식을 표준형의 식이라고 부르는 거야. 와, 이차함수는 표준형 가지고 그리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우선 2차 함수 그래프의 개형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1차 함수는 얘들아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생기지. 맞아? 2차 함수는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생겨요. 3차 함수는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4차 함수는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예. 2차 함수는 요렇게 생긴 거 아니면 요렇게 생겨요. 그럼 이 2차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건 어느 부분 같아? 바로 요 부분 같지 않니? 꼭지점. 그지? 꼭지점이 제일 중요해요. 꼭지점을 구한 후에 꼭지점 나왔네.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인가 위로 볼록인가만 결정해서 그림을 그리면 되는 거야. 되겠죠? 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뭐 2의 x-1의 제곱 플러스 3 이와 같은 식을 나보고 그려보래. 그럼 꼭지점부터 구해야겠지. 맞아? 꼭지점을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구하냐면요. 요 제곱으로 묶여져 있는 녀석을 0으로 만드는 x값 1. 그리고 이 제곱식 전체가 없다고 해서 나오는 y값 3. 이게 꼭지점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해? 와우! 1, 1, 둘, 셋, 5, 1, 3. 점 우선 찍어 놓는 거야. 됐죠? 자, 그리고 뭔 짓을 하냐면요. 이제 아래로 볼록이냐 위로 볼록이냐 결정하셔야 되죠. 맞아? 기억하십시오. 여기가 A자리였잖아, 아까. 맞아? 요 A자리가 양수면, A자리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 A자리가 음수면 무조건 위로 볼록 그래프가 나와요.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일까 위로 볼록일까? 아래로 볼록이에요. 그러면서 여기 y절편 구해주고 싶으면 x자리에 몇 대입하면 돼? 0 대입하면 되지. X자리에 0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이니까 여기 몇 나오면 돼? 5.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야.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y는 a의 x-m의 제곱 플러스 n이 있어. 딱 보자마자 얘기해야지. 꼭지점은 몇 콤마 몇이다? m 콤마 n이다. 얘예요. 되겠습니까? 네, 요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그럼 보자. 이 2차 함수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이렇게 대칭이야. 요게 보이는 요 축을 중심으로 그림이 대칭을 이뤄요. 요 축을 중심으로 그림이 대칭을 이뤄요. 그럼 우리 이 축을 뭐라고 부를 수 있겠어? 대칭축이다 라는 이름으로 부를 수 있겠지. 뭐라고 부른다? 대칭축. 자, 대칭축의 식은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요. 대칭축의 식은 요 꼭지점 구하는 거 있지? 요게 x만 붙이면 돼. 대칭축의 식이 뭐라고? x는 1이에요. 요 녀석의 대칭축의 식은 뭐라고? x는 m이에요. 이게 대칭축이야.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여기까지 됐나요? 예. 자, 여기까지 됐지? 자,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념 보도록 할게요. 예.
설명 이제 다 끝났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보도록 하자. 얘 포물선이라 불러요. 요런 걸. 자, 그래서 우리 한번 읽어볼까? 시작! 포물선 2차 함수 y는 x의 제곱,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의 그래프와 같은 곡선을 포물선이라 한다. 축. 포물선은 선대칭 도형으로 그 대칭축을 포물선의 축이라 한다. 꼭지점. 포물선과 축의 교점을 포물선의 꼭지점이라고 한다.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등장하는 애는요. 얘랑 얘가 등장하고 있지. 얘기해봐. 얘 꼭지점 몇 콤마 몇일까?
1,
얘를 0으로 만드는 x값 0 콤마 없다고 해서 나오는 y값 0. 얘 꼭지점 몇일까? 0 콤마 0. 얘를 0으로 만드는 x값 0이지. 그리고 이 제곱식 전체가 없다고 해서 나오는 y값 0이에요. 자, 대칭축의식 불러볼까? x는 0. 이걸 일명 우리는 y축이라고 얘기해요. 대칭축의식 뭐야? x는 0. 얘를 일명 y축이라고 불러요. 자, 꼭지점이 0,0이니까 여기지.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 되겠어요? 예. 얘 꼭지점이 0,0이지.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 이렇게 그리는 거야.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자, 이런 거 필요 없고 개념만 좀 쭉쭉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요, 요 세 번째 개념 볼게요. 문제는 다음 시간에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ax의 제곱의 그래프가 나왔어요. 그렇구나. y는 ax의 제곱의 그래프 나왔어요. 얘기해봐. 꼭지점 몇 콤마 몇이야?
2,
얘 전체를 0으로 만드는 x값. 제곱으로 묶여있는 이 전체가 0이 돼야 돼. 몇이야? 0. 얘가 없다고 해서 나오는 y값 0.
0,
됐죠? 대칭축의식 몇입니까? x는 0 되겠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포물선이다. 그리고 y축에 대해서 대칭인 이유는 축의 방정식이 x는 0, 즉 y축이기 때문이다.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 a가 음수일 때는 위로 볼록이다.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4번이 남았지. 어? 저 a의 절대값이 그래프의 폭을 결정한다고? 절대값이 클수록 폭이 좁아진다고? 어, 얘 무슨 얘기지? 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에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y는 x의 제곱을 그렸다면 조금 더 이렇게 날씬한 애도 있겠지. 얘는 y는 2x의 제곱이에요. 더 날씬한 애도 있겠지. 얘는 y는 3x의 제곱이에요. 얘보다 더 펑퍼짐한 애도 있겠지. 얘는 y는 2분의 1 x의 제곱이에요. 더 펑퍼짐한도 있겠지. 얘는 y는 3분의 1 x의 제곱이에요. 되겠습니까? 자, 그런데 선생님이 요 위에 있는 그래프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어. 자, x축 대칭 이동시키면 뭐의 부호만 반대로 바뀌어요? y의 부호만 반대로 바뀌지. 즉, 요 녀석을 선생님이 기본이 되던 요 그래프를 그리면 마이너스 y는 x의 제곱이야. 근데 마이너스 이렇게 양변에 곱해줘서 넘어갈 수 있지? 결국 얘는 뭐가 돼요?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돼요. 그리고 얘는 뭐가 돼요? y는 마이너스 2x의 제곱. 얘는 뭐가 돼요? y는 마이너스 3x의 제곱. 얘는 뭐가 돼요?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의 제곱. 얘는 뭐가 돼요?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떤 특징이 있어요? y축에 가까워지는 것은 바로 요 a 자리에 절대값을 이렇게 씌우면 절대값을 씌웠을 때 절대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느 축에 가까워진다? y축에 가까워진다? 라는 특징이 있는 거예요. 그래프의 폭을 결정한다. A의 절대값이. 절대값이 클수록 폭이 좋아져서 y축에 점점 가까워진다예요. 되겠습니까? 예. 그리고 요 그래프와 x축에 대해 서로 대칭이다라는 얘기는 뭐야? y는 ax의 제곱이라는 그래프가 만약 이렇게 생겼으면 y는 마이너스 ax의 제곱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지. 무슨 축 대칭이다? x축 대칭이다예요. 되겠습니까? 네. 자, 그래서 이제 요 개념 보도록 합시다. 다 배운 개념이에요. 그냥 눈으로만 보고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보도록 하자. 이참수 y는 a의 x-p의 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 그리래. 이게 바로 표준형이었지. 딱 보고 얘기해볼까? 꼭지점은
0.
이 전체를 0으로 만드는 x값, 이 2차로 묶여있는 전체를 0으로 만드는 x값이 뭐예요?
P.
p, 얘가 없다고 해서 나온 y값 Q. 됐어요. 자, 대칭축의 식은 몇 되겠습니까? X는 P 나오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보도록 합시다. 와, 뭐야, 얘의 그래프를 뭐 X축의 방향으로 이러고 Y축의 방향으로 이러고 뭐 이런 얘기가 나왔지. 자, 무슨 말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Y는 AX의 제곱의 그래프였다. 얘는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에요? 0,0인 그래프였어. 맞니?
네.
그런데 얘를 선생님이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는 y-q는 a의 x-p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식 세울 수 있어 없어? 있죠. 결국 y는 a의 x-p의 제곱 플러스 q라고 식 세울 수 있겠지. 맞아? 그래서 꼭지점 구했더니 뭐야? P, Q 나오지. 왜? 꼭지점이 0,0이었는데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이 복잡한 표준형의 방정식은 사실은 이 녀석을, 이 간단한 녀석을 평행이동한 결과이다. 이해가 되십니까? 네. 자, 그러면 우리요, 이 개념 찬찬히 하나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 y는 ax의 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에 대해 생각해 보겠대. 얘기해봐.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야? 얘는 시작.
0, Q,
0 콤마 q 되겠죠. 자, 얘는 어떤 상태냐? 원래는 y는 ax의 제곱이었는데, 자, y축의 방향으로, y축의 x는 변하지 않고 있지? 맞아? y축의 방향으로 뭐예요? 반대로 그대로였잖아. 몇만큼? Q만큼 평행 이동한 거예요. 얘는 그대로 읽어주는 겁니다. 라고 선생님 아까 얘기했었지? 그 얘기야. 축의 방정식은 뭐다? x는 0이다. 맞아요. 예. 그리고 꼭지점이 원래 앞에 오는 애는 0,0이었는데 얘는 이 그래프는 0, Q로 바뀌었다. 되겠습니까? 이해될까? 이해돼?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그냥 우리가 제일 어려운 걸 배웠기 때문에 앞에 있는 건 다 쉬워요. 자, 한번 보도록 하자. 요 그래프 한번 또 볼까? 얘는 뭐예요? 선생님이 여기서는 반대로입니다. 그랬지, X에서는. 얘는 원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몇만큼 평행 이동한 거다? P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다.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 불러볼까? 시작! P, 0이에요.
0,
알겠습니까? 예, 요런 얘기야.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오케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야. 그래서 우리 중요한 내용은 다 배웠어. 이제 다음 시간엔 문제를 쫙 풀 거야. 알겠지? 예.
최대한 선생님 엄청 빨리 끝내줄게요. 요 수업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 진도만 선생님이 우선 3학년 1학기 거 뺄게요. 되겠어요? 진도 최대한 많이 빼고 난 다음에요. 네. 네. 진도를